악어가 최고야. 당나귀가 의자에 앉아 파인애플 주스를 마시고 있었습니다. 따뜻한 햇살에 기분이 좋아진 당나귀가 말했어요. 내 귀는 까딱까딱, 내 이빨은 들쭉날쭉. 그래도 당나귀가 최고야. 그때 어디선가 커다란 목소리가 들렸어요. 아니야, 내가 최고야. 악어가 물속에서 고개를 쑥 내밀며 소리쳤어요. 동물 중에 악어가 최고라고. 당나귀가 코웃음을 치며 물었어요. 흥, 그래, 왜 악어가 최고지? 그러자 악어가 말했습니다. 왜냐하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. 그러자 악어가 말했습니다. 하하, 난 너보다 더 잘할 수 있지. 하지만 나처럼 나무 타기는 못할걸? 그때 나무에 매달려 있던 오랑우탄이 말했습니다. 잘 보라고. 난 나무를 타고 숲 전체를 돌아다닐 수도 있지. 그렇게 나무를 타면서 바나나를 먹을 수도 있고 말이야. 악어는 나무 사이에 늘 신나게 돌아다녔습니다. 그리고 콧바람을 불며 말했지요. 어때? 역시 악어가 최고지?
그때 토끼가 두 마리가 말했습니다. 하지만 맛있는 풀을 먹진 못할걸? 그러자 악어가 말했습니다. 응, 누가 더 잘 먹는지 내기해볼까? 나는 풀도 꽃도 작은 나무까지도 먹어치울 수 있다고. 악어는 쩝쩝거리며 토끼들을 향해 말했어요. 역시 악어가 최고야. 근데 산에서 내려오는 건 염소가 말했어요. 하지만 나보다 산을 잘 타지는 못할걸? 그러자 악어가 말했습니다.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? 난 북을 치면서도 올라갈 수 있다고. 악어는 북을 치며 단숨에 산꼭대기까지 올라가 소리쳤습니다. 악어가 최고야, 악어가 최고야. 그때 캥거루가 쿵쿵 뛰어오며 말했습니다. 내가 최고라고? 하지만 나처럼 잘 뛰지는 못할걸? 그러자 악어가 말했습니다. 난 너보다 훨씬 더 높이 뛸 수 있거든? 있을 수 있어. 왼발로 풀짝, 오른발로 풀짝, 모든 발로 껑충. 악어는 공처럼 통통 통통 뛰며 소리쳤습니다. 악어가 최고야, 악어가 최고야.
이제 모두를 이겼다고 생각하니 악어는 어깨가 으쓱했어요. 그때 당나귀가 말했습니다. 악어야, 넌 잘하는 것이 참 많구나. 그런데 너도 나처럼 귀가 깜딱 깜딱 흔들 수 있니? 악어가 잘난 체하며 말했습니다. 흥, 당연히 할 수 있지. 악어는 귀를 움직여 보았습니다. 하지만 이를 악어 아물고 눈을 질끈 감아도 귀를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. 악어는 귀가 없었거든요. 할 수 있어. 난 최고란 말이야. 악어는 씩씩 거렸습니다. 악어를 지켜보던 동물 친구들은 모두 살랑살랑 팔랑팔랑 깡딱깡딱 귀를 움직이며 웃었습니다. 당나귀가 다시 의자에 앉아 야자 주스를 마시며 말했습니다. 내 귀는 흔들흔들, 내 이빨은 들쭉날쭉. 그래도 당나귀가 최고야. 우린 모두 최고야. 끝!